자, 809년입니다. 809년 7월 왕의 삼촌 숙부죠. 숙부 언승과 그 동생인 이찬 제옹이 둘 다 삼촌입니다. 병사를 이끌고 들어와 난을 일으켜 왕을 시해했다. 이 십새끼들. 왕의 아우인 동생인 채명도 왕을 모시고 호위하다가 함께 화를 입었다. 왕을 추시하여 애장이라고 했다. 애장. 그래서 애장왕입니다. 애장왕. 애장왕을 죽인 김원승하고 김재용은 둘 다 애장왕의 삼촌들이에요. 삼촌. 둘의 아빠들은, 두 사람의 아빠는 김인겸이고요. 할아버지가 바로 원성왕이죠. 애장왕은 원성왕의 증손자죠. 그래서 삼국유사 왕력편에는요, 나중에 흥덕왕이 되는 김수종도 요 반란에 참여했다고 해요. 김수종은 김재용과 같은 사람일 수 있고요. 아무튼 요 삼촌 새끼들이 못된 마음을 품어가지고 자기 조카를 잡아 죽이는 이런 일들이 가끔 벌어지는데, 이런 거는 조심해야겠습니다. 여러분들 삼촌들을 조심하시고. 아무튼 김원승은 원성왕 때부터 이미 시중이나 병부령을 역임해왔던 중신이었고요. 애장왕 때에도 상대 등을 역임했었습니다. 애장왕이 즉위할 때가 13살이었습니다. 그때 즉위하고 나서 김원승이 계속 김원승이 섭정했다 그런 얘기가 있었으니까. 근데 요게 죽은 게 10년 만이니까 대략 한 23살쯤에 죽은 거죠. 그죠? 22살인가 3살인가 근데 그때 죽은 거잖아. 그지? 뭐 결국에는 근데 애장왕이 20몇 살 될 때까지 일단 귀족들을 제대로 잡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니면 뭐 조카가 무슨 힘 있겠어요. 그죠? 삼촌 새끼들이 못된 마음을 품었는데 어떻겠습니까? 아무튼 뭐 이런 슬픈 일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헌덕왕, 김원승이가 왕에 올라가지고 이 사람이 바로 헌덕왕인데, 뒤에 요 기사가 좀 더 재밌는 게 있어서 좀 더 읽어볼게요. 자, 헌덕왕이 즉위했다. 휘는 언승이고 소성왕의 동모제이다. 자, 원성왕 6년에 당의 사신으로 다녀와서 대하찬의 위를 받았다. 자, 7년입니다. 791년에 역신을 주살하고 잡찬이 되었으며, 아마 이거는 제공인가? 그 사람인가? 자, 10년에는 시종이 되었다. 11년에 이찬으로 재상이 되었고, 12년에는 병부령이 되었다. 자, 애장왕 원년에 각간이 되었고, 2년에는 어룡성의 사신이 되었으며, 얼마 지나지 않아 상대등이 되었다가 이때 이르러 즉위했다. 자, 와이프는 귀승부인이 예영 각간의 딸이다. 각간 예영의 딸이다. 자, 이찬 김숭빈을 상대등으로 삼았다. 자, 가을 8월에 대사면을 했다.
요 다음 기사가 중요합니다. 자, 이찬, 김창남 등을 당나라에 보내 상을 알렸다. 헌종이 직방원 외랑 서버사 중승 최정을 보내고 볼모로 가있던 김사신에게 최정을 보필하게 해서 부절을 가지고가 조문하고 제사하게 했고, 또 왕을 계부의 동삼사 검교태위 지절 대도독 계림주 제군사 계림주저사 겸 지절 충영 해군사 상주국 신라왕으로 책봉하고 부인 정씨를 왕으로 책봉했다. 자, 대제상 김숭빈 등 세 사람에게 문극을 하사했다. 생각하건대 왕비는 예영 각간의 딸인데 지금 정씨라니 자세히 알 수가 없다. 이거는 김부식이 주석이고요. 근데 요거에 대해서 삼국사기에는 사실 별 얘기가 없는데요. 삼국사전료라는 책이 또 있어요. 요거는 이조 시대에 만들어진 책인데, 삼국사전료 애장왕 10년조에는 어떤 얘기가 있냐면은, 자, 견, 이금창, 견, 이, 이찬, 예, 견은 보냈다 그런 말이고, 이찬, 김창남 등을 보내 고, 애우당, 사, 이, 병훈, 차정승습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는 헌덕왕이 반란으로 왕이 오른 게 아니라 애장왕이 병으로 죽었다, 병으로 훈하셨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지. 그러니까 애장왕은 이게 부끄러운 줄 알았던 거죠. 자기가 이제 왕이 어쩌건 왕이 오르긴 하는데 자기 조카를 때려잡고 올랐다는 게 부끄러운 줄 알았기 때문에 그걸 당나라의 거짓으로 보고했고, 그래서 당나라에서 이렇게 사람을 보내가지고 애장왕의 제사를 지내거나 조문하거나 이제 그렇게까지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기친 거지, 씨발 당나라한테. 당나라 새끼들 맨날 탁발부 탁발부 그렇게 야만이라 그러는데, 여기 보면은 이 뭐예요, 원성왕이 자손 새끼들, 그러니까 자손 새끼들 중에 인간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 새끼들이 좀 있죠, 그죠? 이런 거 보면 좀 많이 부끄럽습니다. 옆 동네 사람들인데, 난 대구인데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마음이 좀 그렇습니다. 애장왕은 그렇게 요렇게 죽었어요. 다 원성왕의 손자입니다. 외부 세력도 아니에요. 내부 세력입니다. 내부 세력. 그게 더 엿 같은 겁니다. 내부 세력. 여러분 그 설날이나 아니면 추석 때 모이는 친척들끼리 서로 유산 때문에 잡아 죽이고 그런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기분이 족같겠어요. 자, 2년입니다. 헌덕왕 2년 810년 봄 정월에 파진찬 양종을 시중으로 삼았다.